당신은 일반 신자들과는 다른 특별한 계시를 받으셨습니까? 기도 중 환상을 보거나 천사와 교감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유튜브에서 하늘의 비밀을 아는 자를 자처하며 팔을 벌리고 있죠. 그런데 이런 신비한 체험과 비밀스러운 지식에 대한 집착은 이미 초대 교회 시절부터 영지주의라는 이름으로 교회를 혼란에 빠뜨린 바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지주의와 신비주의란 무엇인지, 오늘날 어떻게 재현되고 있는지, 그리고 성경은 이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장. 영지주의란 무엇인가? 영지주의란 말 그대로 비밀 지식을 강조하는 사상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오직 특별한 지식이 있는 자만이 구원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육체를 악한 것으로, 영을 선한 것으로 분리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의 실제성을 부정했습니다. 즉, 성경의 구속사 중심 메시지를 왜곡하고 구원은 믿음이 아닌 비밀 계시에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를 이단으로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2장. 신비주의는 무엇이고 왜 위험한가? 신비주의는 하나님과의 직접적, 초자연적 체험을 강조합니다. 기도 중 환상, 음성 청취, 천사 접촉, 영적 계시 등을 추구하는 움직임이 대표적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때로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체험 자체를 진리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때 신비 체험은 말씀보다 우선시되며 교회의 권위와 성경적 질서를 무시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나만 받은 계시, 나만 본 환상이 하나님의 뜻처럼 여겨지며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3장. 2020년대에 다시 떠오른 영지주의와 신비주의. 오늘날 SNS와 유튜브는 현대판 영지주의와 신비주의의 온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시 1. 나는 천국을 다녀왔습니다. 유형의 간증 영상들. 죽음 이후의 세계를 경험했다며 세부 묘사를 쏟아냄. 정통교리보다 체험과 감정, 개인의 신비적 상상을 강조. 이를 무비판적으로 소비하는 신자 증가. 예시 2. 하늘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라는 예언 채널들. 매일 새로운 계시를 전하는 유튜브 채널 수십 개 존재. 주의 날이 가깝다. 한국은 심판을 피해야 한다는 식의 선동. 자신들의 예언이 성경보다 더 현실적이라고 주장. 예시 3. AI와 접목된 디지털 영지주의의 출현. AI를 통해 성경을 암호해독하듯 해석하려는 시도. 성경은 인간의 언어로 된 코드이고 AI로만 완전 해석 가능하다는 주장 등장. 이는 지식을 구원의 조건으로 여긴다는 점에서 고전 영지주의와 동일. 4장. 성경은 무엇을 경고하는가? 성경은 거짓된 지식과 체험 중심의 신앙을 반복해서 경고합니다. 골로새서 2장 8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라. 디모데전서 6장 20절에서 21절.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하라. 이것을 따르는 어떤 이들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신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순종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체험은 신앙의 결과이지 기준이 아닙니다.
성경 외의 계시를 주장하거나 자신만의 신비한 체험을 절대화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5장. 오늘날 교회가 취해야 할 자세. 첫째, 말씀 중심의 신앙을 회복해야 합니다. 비밀 지식이 아니라 드러난 복음이 구원의 길입니다. 둘째, 체험보다 공동체의 검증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나만 아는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나누고 검증받아야 합니다. 셋째, 가르침과 설교에 신비주의적 용어가 많아질 때 경계해야 합니다. 하늘 문이 열렸다, 주의 불이 임한다는 식의 반복적 수사 뒤엔 실제 성경적 근거가 빈약할 수 있습니다. 넷째, AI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 전해지는 신앙 정보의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그럴싸해도 말씀이 아닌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영지주의와 신비주의는 겉으로는 깊이 있는 신앙처럼 보이지만 결국 복음의 단순함을 부정하고 성경 밖으로 벗어나게 만듭니다. 진짜 영적 깊이는 신비한 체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더 깊은 것을 알려주겠다고 다가오지만 우리에게 가장 깊은 진리는 이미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 안의 복음입니다. 그 진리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